히트맨은 침투 게임이잖아. 침투 게임. 잠입 잠입 잠입이잖아. 잠입. 막막쏘면안 되잖아, 이거. 시작을 한번 해 봅시다. ICA. 이거 훈련 훈련 센터 같은 건가, 이거? Welcome to the Agent Program i n i t i a t FOLLOW THE LIGHTS, PLEASE 오오이오이 그래픽 좋다야 움직임이 되게 부드러워 장관? 장관? 아니 거기 i c 글씨 장관? 이로아얘 무슨 뭐 47인가 그런데 장관 무슨 장관인가 그렇지, 요는 시선을 끌지 말라. 여기 있다. 아닌가? 자 주위를 둘러보고 이거 열수 있는 거지? <laughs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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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넣 집어넣. 조초. F F. 전선이 아무 일 없다는 듯이. 이거 승무원 아닌가? 근데. 어? 승무원이네. 경찰이네 그래도 <laughs> 괜찮아. 일단은 이 사람이 승무원이네. 아. 아저씨. 어. 의심 받는다. 너무 okay, 다 어? 아 총을 들고 있어서 그런가? 총을 왜 들고 있어 얘? 예? 아빠가 먹었잖아 총집은넣어 어떻게 집어넣어? 의, 의심이 커지고 있다 총을 들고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경찰은 원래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총? 그래도 아무 리도없는 총을 들고 있으면 바로 겨누니까 쟤네 놀랬다 <laughs> 의심을 의심 받을만 하네 총집은넣어총왜 겨눴어? 정체가 들통났대 <laughs> 빨라카 끌로 가야되겠다 지금 비공으로 빨리 가야되겠다 범죄 발각됨 으이씨 너무 많은데? 오 뭐야 왜 내가 네, 때려버렸어 어? 내가 안 때렸어 D 저거 눌러야돼 A D D D <laughs> 막 누르는게 아니라 아... 떴을때 딱누러야돼 아... W <laughs> 1대1로 <1도> 쳤어 <졌어. 웃음> 에이저트 47 1대1로 졌어 저런 찌질이한테 지다니 에이전트 47이 아니라 <laughs> 57이잖아 아 여기 많다 총아 <laughs> 이런 아 이, 여기 실을 갈기고 다녀도 되겠는데 이건 좀 너무 들어봐 집어넣으면 되잖아 일단 어? 아 등에 차... 아, <laughs> 차네 놔놔돈 놓고 가 되겠다 <laughs> 아, 통에이 메고 다녀. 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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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이게얘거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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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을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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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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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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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저아는사람이야 i 피해야 m talking to you. p i e r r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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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t h a 다 What is t h a 다 w w w 아니 막 누르는게 아니라니까 아... A B 저거 나왔을때 한번씩 아... 한번씩 딱딱 누르는거야 W <웃음> <웃음> 숨, 숨겨 숨겨 걸렸다 거짓 통보 나잡바바라 싫다 이놈아 니같으 <laughs> <너, 웃음> 네 쓰겠냐? <laughs> A 에이. 막 누르는 거 아니라니까? A, D. <laughs> <laughs> 뭐야? <웃음> <웃음> 졌어. <웃음> 졌어. 맘 누르는 거 아니야. 어? 여기 한사람 있다. 이게 많은 뭐 사람이야. 히트맨. 어, 동료야? <laughs> 오지 말래. 음, 여기 뭔데 여기? 이거 한대 먼저 못 때리나? 뒤에서만 할수 있나 본데. 아. Hey. 뭐, 왜? 나 e 왜뒷 d a 보여줄까 누군지 나 이런 사람이야 o o k y 봐 u r boy's g u 봐 음. 음. w 아 got you in my s 시켰어야 됐는데, w 맞다. <laughs> 총 들고 있다. 저놈 오, 어? 총 들고 왔다. 칼 났다. <laughs> 이 방으로 안 들어오네. 오, 들어왔다. <laughs> 오, 그냥 아, <저> 버 <laughs> 죽겠다. 아빠도 써? <laughs> 이럴 줄 알았으면 기관총 들고 올 걸. 소리 안 나는 걸로. 이미 제가 무슨 뭐 소리 나는 거다 썼는데. 뭐. 뭐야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뭐야? 어어어 떼거지라 모르겠는데. 오 들어왔다. 그니까 기관총 들고 올 걸. 빨리 가라앉자. 이렇게 대놓고. 지금 집어 넣어야지 이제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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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if y o u r 이 not sure if you're not sure 아 f you're not s u r 니 if you're n 하나하나 처리하 h o 나 yourself, w 무 t t 무슨 했어? 또다 또다 <laughs> <laughs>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본 사람이 없으면 암살이다. 오, <laughs> 어, 또 왔다 또 왔다 <laughs> 체력 되게 좋네데 이때만 <laughs> 싹 다도 죽이고 있어. <laughs> 됐어. 비싼 비싼 타겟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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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 정면 내려갔다 아, 도망갔다 targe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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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a r g 무 t target t a r 죽이고 살아 나가면 되지 뭐. <laughs> 야, 암살이 아니라 그냥 살해잖아이 맛이 없다. 야. 뿅네에서 <이렇게 뻔뻔해> <laughs> 훌륭하게 해냈다라말 줘야 되나? 저 뒤에 제봐 봐. 첨 들고 왔다. 죽을래너도철면피 암살자. 도전 과제 달성했대. <laughs> 이런 <laughs> 이 지맘대로 해도 되는게임이래이거 실제 아니라, 이이친 수습 아원아직수습이야 <요원. 웃음> <몰라. 웃음> <laughs> 어? 한사람 있이 걔를 처치하고 변신하면 되겠다 몰래 구가가야 되는데? 근데 가 창문 뚫려있어갖고 그 음. 뒤에 있던 애가 보는거 아니야가아니고있네시가을 봤어 이미. <웃음> 이러고 <웃음> 있는 거 봤어. e 어 d t 는데예 죄송해요. 예예예 yes, 요 e s yes, yes, yes. They a l w a 뭐발각되겠는뭘 발각되겠냐 뭘 비켜 어? 아니? 뭐가 <laughs> 아니지? 나한테 굿바이 라 그랬어? 와. 우와 완벽하게, 완벽하게 한거 아이가? 훈련 끝이네, 이제 이제 실전이야 아. 실전 바로 들어가도 되겠다 <laughs>